자, 여기는 has가 아니라 have로 바꿔줘야 되고, 그 다음에 being telling이 아니라 being told, 여기는 is가 빠져야 돼요. 그 다음에 require s가 또 빠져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것도 es가 빠져야 돼. 그 다음에 themselves, 그 다음에 여기는 또 themselves가 아니라 them. 자, 이게 주어인데 얘하고 얘가 다른 대상이기 때문에 재귀대명사를 쓰면 안 돼요. 어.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discuss. 이 여기 구조가 일단 여기부터 보면은 여기가 to break하고 discuss가 연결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동사 원형이 들어간 거야. break. 자, 그 다음에 ask가 오형식이고 여기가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러니까 여기도 목적격 보어예요. 그러면 오형식에서 목적격 보어의 의미상 주어는 주어가 아니라 목적어야. 그렇기 때문에 student하고 지금 학생들에게 그 문제를 스스로 사이에서, 자기 자신들 사이에서 같은 대상이 되기 때문에 재귀대명사를 써줘야 됩니다. 그 다음 여기서 여기서 이제 좀 그 있는데 이게 지금 요 콤마가 이렇게 있죠. 여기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삽입으로 들어간 어 분사구문이라고 생각하면 돼. 아니면은 뭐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했다고 생각해도 되긴 하는데, 자, 하여튼 요게 삽입이면 얘 이 that이 계속적 관계사가 아니야. 여기가 시험 문제로 나올 수도 있어. 이거 which가 which가 들어가도 되는데, 자, 여기는 which로 써도 상관은 없어요. 하여튼 계속적 관계사가 아니고 선행사가 얘가 선행사란 얘기야. 근데 s가 붙어 있으니까 복수지? 그러니까 require의 주격 관계 대명사인 이 that은 이 선행사를 보고서 판단하는 거니까 여기가 복수니까 이것도 복수가 되는 거야. that이. 어. 그러니까 s가 빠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얘가 문장 동사지.
그러니까 주절 동사라고도 얘기하죠. 그럼 여기는 주절이 아니라 이렇게 후치수식 들어가야 되는 구조야. 그래서 여기에는 which is가 후치수식이 들어갈 때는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돼 있다 그랬으니까 which is가 생략돼 있는 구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사형식 수동이야. 그러면서 이 them은 목적어가 아니라 디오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말하다에, 말하다를 당하니까 듣다. 그러니까 그것들을 듣는 것보다는 음. 여기서 이거는 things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또 이게 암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음. 이게 주어가 얘가 주어가 아니라 얘가 지난 이십 년 얘가 주어예요. 근데 복수이기 때문에 has가 아니라 have를 써야 되는 거야. 어, research가 주어가 아니야.